<laughs> 누가 레디야? 아, 이분이네, 이분. 시청자 이분. 님이죠? 시청자님. 누가 레디 안 박냐래. 님이라고, 님. 근데 다음파 TV도 그게 가능하다 그러던데. 다음파 TV도 뭐지? 채팅만 따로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다 그러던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자, 아시는 분 있으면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일단 이거 덫을 두 개 들고 다닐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덫을 두 개를 못 들고 다녀가지고. 자, 여기 지금 여기 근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근처에 있고요. 예, 제가 말했죠? 하하하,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어허, 어허. 자, 여기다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있는 걸 알고요. 아우, 이게 살인마가 사정거리가 짧네. 사정거리가 짧아. 사정거리가 짧아. <laughs> 이 귀여운 녀석, 귀여운 녀석, 이 녀석 나의 품으로 안겨오는구만. 이 녀석 혹시 안겨님이십니까? <laughs> 안겨님, 내 품에 안겨. <laughs> 루비 루비. 아, 조인. 자, 조인. 다 설치하고요. <laughs> 이렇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시고, 아, 시청자님 지금 빨리 깔아야 돼. 자, 오른쪽에 있거든요. 오른쪽에. 제 오른쪽에 있습니다. 제 오른쪽에 있어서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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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laughs> 시청자님 다시 치료하고 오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치료하고 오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오른쪽에 아까 한 명 봤거든요. 오른쪽 잘 봐야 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아까 이 근처에서 사람을 제가 봤거든요. 자, 그렇죠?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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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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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런, 아 이건 내가, 아 이게 퍽이 이게 없다 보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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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요. <laughs> 살고 싶으면 도망쳐. 다 같이 외쳐요. 데바데. <laughs> 아, 한 개. 자, 과연 살려주러 올 것인지 그들은. <laughs> 자, 살려주러 오나요? <laughs> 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근처에 있다. 자, 근처에 있습니다. 느낌이 딱 와요. 근처에 왠지 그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들리는데, 아, 두 분 다 여기 계시네요. 그럼 굳이 갈 필요 없겠고, 자, 두 분 다 여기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데로 가지 않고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고 싶으면 도망쳐, 데바데. 자, 살려주겠죠? 자, 시청자님 죽겠죠? 아, 시청자님 죽습니다. 죽어요. 이러면서 초콜릿 덫에 걸리면서 내가 갑니다. 초콜릿, I'm coming. 아하하, 덫이 두 개, 더블 초콜릿 좋구요. 기분 좋아, 냠냠냠. 너무 좋아, 냠냠. 하하하하하. 아하하하. 자, 덫이 두 개.
자, 뒤로 빠졌고. 일단 제가 걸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녀석. 아유, 이 녀석. 붐아! 붐아, 너 있니? 거기 있니? 붐아, 그래도 너밖에 없다, 이 녀석. 형이 너한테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봐. 아이고, 그래도 점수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냐, 형도. 형이 말이야, 임마. 형이 더 레벨이 1이거든? 형, 너 때문에 점수 좀 받자, 동생아. 동생아, 점수 좀 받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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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붐이 떨궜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붐이 잡았네. 아이고, 붐이 잡았네. <laughs> 붐아, 붐아 사랑한다, 이 녀석. 아니, 안 돼. 이럴 수 없어, 붐아, 가지마. 붐이 이 녀석 나에게 도망칠 거라고 생각하니? 하하하하, 붐이 이 녀석. 붐아, <laughs> 까꿍. <laughs> 붐이 이 녀석, 내가 형이 거기다 깐 거 못 봤구나, 이 녀석. 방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어? 이 녀석 지금 뭐 하는 거니, 지금. 형 굉장히 섭섭해. 형 자꾸 그런 식으로 할 거야? 형 굉장히 섭섭하다, 이 녀석. 엄마 좀 기다려. 형도 점수를 받아야 될 거 아니냐. 엄마, 형도 점수를 받아야 될 거 아니냐. 엄마 기다려봐. 우리 붐이 일로 와봐. 그래, 그래, 그래. 너만한 중신 없지. 자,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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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붐이 놓쳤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붐이 잡혔네. 아이고, 우리 붐이 잡혔네. <laughs> 아이고, 우리 붐이 잡혔다. 붐이 잡혔다. 아이고, 붐이 잡혔다. 녀석. 굉장히 좋아. 어? 내가 너 때문에 지금 요즘 살만해. 붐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있거든? 어차피 풀려나면 너도 점수 받으니까. 원래 이게, 어차피 이게 얘도 좋고 저도 좋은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해버리면 이 녀석도 풀려나면 점수를 받기 때문에. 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덧 걸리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붐이 발목 나갔네. 우리 붐이 발목 나갔네. <laughs> 우리 붐이 발목 아이고, 발목 나갔네. 발목 나갔네. <laughs> 발목이 몇 번 나가네.
아이. 괜찮아? 아유, 우리 붐이. 아이, 좋은 데로 보내줄게, 형이. 붐아, 형 말 잘 들어. 붐아, <laughs> 이모, 붐아. 초콜릿 찾아와. 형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초콜릿 찾아와. 형이 너 끝까지 따라갈 테니까 초콜릿 있는 데로 가자. 알았지? 자, 초콜릿한테 가자. 그렇지, 그렇지. 초콜릿한테 가자. 초콜릿한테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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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끌어, 이끌어, 따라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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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초콜릿 어딨냐? 여기 있냐? 초콜릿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야! 아, 여기 있구나. 아야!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이 감히 건방지게 여기에서. 우마, 이 녀석, 착한 녀석. 고맙다, 우마. 이 녀석이 초콜릿, 이 녀석. 우리 붕이가 가르쳐줬어. 초콜릿 건방진 놈이나. 이 녀석 죽어라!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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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아, 바로 죽으셨네. 바로 죽었고. 자, 붐이 이제 개구로 가라. 개구로 가. 그래, 그래, 그래. 아, 걱정하지 말고 가, 걱정하지 말고. 붐아, 걱정하지 마. 그래, 가라, 가, 가, 가. 붐아, 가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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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이 녀석, 가. 붐아, 가. 가, 가, 가. 가, 임마, 가. 알았으니까. 아이, 빨리 믿어. 날 좀 믿어와봐. 붐아, 형, 나 믿어와. 빨리 가봐, 가봐. 빨리 가봐. 우마, 우마. 우마, 빨리 가라니까. 빨리 가, 괜찮아. 가라고. <laughs> 가, 우마, 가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잘 봐, 잘 봐, 잘 봐. 우마, 잘 봐, 잘 봐. 아, 아깝다. 아. 야, 부미가 숨겨졌을 때 존나 웃겨. 부마 고맙다. <laughs> 자, 덕분에 초콜릿 잡았다. <laughs> 근데 다들 점수 많이 오를 거야. 와. 이거, 아, 8,000점밖에 안 됐네. 나는 좀 많이 받으실 줄 알았는데. 아, 하여튼 부미 감사합니다.